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어, 즐겨 입는 여름 셔츠? 완전 얇은 왜 그 장마철에 입기에도 좋은 셔츠고, 그리고 살 안 타템, 뭔가 햇빛이 너무 뜨거울 때 입기 좋은, 그리고 혹은 에어컨 밑에서 어, 입기 좋은 그런 셔츠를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워낙 잘 입고 있는 셔츠라서 지금 바로 가져와서 보여드려 볼게요. 잠시만요. 이렇게 제가 입고 왔는데 이런 핑크 색감의, 연핑크 색감의 셔츠고 완전 이렇게 후들후들하고 되게 얇은 그런 소재감이에요. 그래서 요걸로 한 다섯 가지 혹은 여섯 가지 정도의 코디를 한번 제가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 보여드릴 룩은 이렇게 좀 가까이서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모카 색감의 카고 팬츠고, 그리고 이렇게 제가 잘 입는 핑크 셔츠랑 이렇게 아이보리 백팩 이렇게 같이 매치해줬고요. 그냥 워낙 데일리한 조합이라서 그냥 무난하게 약간 꾸안꾸 느낌으로 입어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입는 코디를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좀 흔하지 않은 카고 바지? 그리고 이게 되게 가볍거든요. 되게 뭐랄까 소재가 엄청 가벼워요. 그래서 입기도 편하고 색감도 예쁘고 너무 무난하지도 않으면서 그렇다고 너무 튀지도 않고 딱 제가 좋아하는 느낌? 그래서 이렇게 풀샷으로도 한번 보여드리고 그러면은 다음 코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두 번째로 보여드릴 옷은 어, 이렇게 핑크 셔츠에 이렇게 보시면 그냥 이렇게 밴딩 스커트? 이런 나일론 밴딩 스커트를 카키 색감의 밴딩 스커트를 이렇게 같이 매-, 매치해줬고 그냥 딱 무난하면서 깔끔한 느낌? 그리고 신발은 그냥 쪼리 신어줬고요. 그리고 가방은 그냥 검은 색깔 크로스, 크로스백 하나 이렇게 쭉 매줬고, 이것도 그냥 강아지 산책할 때나 집 뭐 약간 마실룩으로 되게 좋으면서 약간 청순한 느낌이 있는 그런 느낌? 네, 이렇게 약간 뭔가 청순한 그런 포인트가 있죠. 이것도 되게 데일리로 입기 좋은 느낌? 그래서 그 다음 옷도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옷은 이렇게 한번 코디를 해봤는데 어때요? 그냥 핑크 셔츠에 이렇게 그레이 색감의 카키 스커트 이렇게 같이 매치해봤고, 이것도 가까이서 보여드려볼게요. 그래서 딱 이런 느낌? 뭐랄까? 딱 레인부츠에 딱 신으면 예쁜 조합? 핑크, 베이지, 그리고 그레이, 그리고 이런 블랙 색감의 깔끔한 장화이고요. 어, 요렇게 매치했을 때 가장 베스트인 것 같더라고요. 쪼리 신기에는 뭔가 좀 밋밋해 보이고, 어, 장화 신으니까 딱 예쁜 느낌? 딱 요런 느낌? 너무 예뻐요.
뭔가 청순하면서 약간 그렇다고 너무 추레하지 않으면서 어, 약간 꾸민 듯한 느낌도 들면서 근데 그렇다고 과하진 않죠. 코디가 저는 과한 코디를 많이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 이렇게 딱 입었을 때 되게 청순하면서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옷은요. 어, 그냥 이런 베이직한 뭐지? 베이지색 카고 팬츠에 한번 제가 같이 입어봤거든요. 근데 이것도 그냥 무난하면서 데일리로 입기 나쁘지 않은 그런 조합인 것 같아서 한번 넣어봤어요. 그냥 이렇게. 그냥 핏이 딱 깔끔한 카고 바지라서 뭐 군더더기 없고 그냥 이렇게 쪼리랑 신었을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쁜 조합인 것 같았고 이렇게 풀 샷으로 보셔도 그냥 딱 베이지, 핑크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매는 크로스백 하나 매주시면 완전 데일리 그리고 대학생분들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옷 같아요. 자, 이것도 이렇게 이런 느낌. 네, 그 다음에 옷은 이것도 완전 찐 데일리 코디 그냥 청바지에 셔츠 조합인데 이것도 워낙 색감이 예쁜 옷이라 이것도 가까이서 보여드려 볼게요. 어떤 느낌이냐면 어, 이게 중청 데님의 여름 팬츠라서 진짜 후들후들하고 이렇게 어, 얇고 그리고 그냥 이렇게 핑크 색감의 셔츠랑도 되게 잘 어울리죠. 촌스럽지 않게. 그리고 그냥 아이보리 백팩 하나 매줬고요. 그리고 안에는 그냥 브라렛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신발은 그냥 대충 쪼리로 이렇게 매치했고 그냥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 이런 거는 머리 그냥 딱 그 집게로 하나로 딱 깔끔하게 묶은 다음에 이렇게 스타일링하는 게 제일 깔끔하면서 예쁜 것 같아요. 네, 그럼 다음 옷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드디어 마지막 착장인데요. 어, 뭐지? 이렇게 보라 색감의 짧은 반바지랑 이렇게 좀 매치를 해봤어요. 이것도 레인부츠에 딱 입기 찰떡인 그런 느낌의 장마철 룩이고 이렇게 보시면 퍼플, 핑크, 이렇게 아이보리 이렇게 백팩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매치했고 어, 풀 샷으로 봐도 뭔가 여리여리하면서 좀 색감 조합이 되게 귀여우면서 키치한 그런 느낌? 그래서 이렇게 장마철에 입고 다니면은 딱 예쁠 것 같은 느낌? 그래서 바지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게 약간 제 잠옷이거든요. 잠옷 겸 약간 외출복이라서 이렇게 약간 소재가 약간 그 나일론 소재여가지고 방수가 다 되는 그런 소재거든요. 그래서 되게 장마철에 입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봤어요. 음, 그러-, 그래서 오늘 이 셔츠를 활용한 코디 여섯 가지는 전부 다 보여드렸고요. 제가 워낙 잘 입고 있는 셔츠라서 이렇게 데일리한 코디를 좀 많이 보여드린 것 같은데요. 그러면 저는 또, 또 다양한 또 다른 데일리한 코디로 또 영상을 찍어서 또 얼른 편집해서 또 자주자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